책 속에 넣어 말린 단풍이 고운 모습 그대로다. 가슴 속에 오래 간직했던 추억을 꺼내보는 느낌이다. 예쁜 단풍잎을 곱게 말려 애정하는 여인에게 건넸던 순수한 시절. 물질보다 마음으로 호감을 구하던 그런 순수가 통했던 청춘의 모습이 떠오른다. 나는 세월의 때가 쌓여 순수함이 흐려졌지만 잘 마른 단풍을 보니 순수했던 나의 청춘이 떠오른다. 지나고 보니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기였지 싶다가도 지금 이 순간도 세월이 흘러 돌아보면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기겠지 하며 창밖에 오늘을 바라본다.